폭염이 연일 이어지면서 병원 응급실에 열사병 환자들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목숨을 잃는 경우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한낮에 뙤약볕 아래에서 일하는 것은 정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 달성군 옥포면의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 어제 오후 다섯 시 반쯤 이곳에서 일하던 인부 마흔여덟 살 한모 씨가 쓰러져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한 씨가 열사병 때문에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망하고 뭐 시간이 그 확인되고 또 어제 체온을 해보니까 삼십칠 점 오 도인가 그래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망해도 삼십칠 점 오 도 하면 엄청나게 그 고온 체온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폭염특보가 나흘째 이어지면서 대구의 대학병원에는 열사병 증세를 보이는 환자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어제 이 병원을 찾은 마흔일곱 살 이모 씨는 칠곡에서 밭일을 하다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기억 잘 안 나는데 갑자기 어지럽고 구토, 구토나고 어지러워서.
노약자나 만성 질환자들은 더 주의해야 합니다.
어지럽다든지, 뭐 종아리 근육에 경련이 일어난다든지, 뭐 특별하게 잘못 먹었는 거 없이 배가 아프다든지 그러면은 어, 열사병, 열탈진, 열사병으로 갈 수 있는 전조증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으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환자가 발생하면 시원한 곳으로 옮기고 차가운 물을 몸에 뿌려주는 응급처치가 필요하고 열기가 뜨거운 곳에서 일할 때는 수분을 자주 보충해주는 것이 예방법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태연입니다.